하나님의 살아계신 귀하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헬라어 동사 이어가는데 요한복음 1장 1절을 먼저 본문을 읽습니다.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그래서 원문을 해석함에 있어서 한 절 전체를 보고 해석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나누어서 해석하면은 해석이 쉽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기준에서 이렇게 나누게 되느냐? 뒤에 마침표입니다. 점은. 그리고 τὸν Θεόν에서는 쉼표가 나옵니다. ὁ λόγος에서 쉼표가 있습니다. 이 쉼표를 기점으로 해서 나누면 됩니다. 먼저 앞에 첫 소절을 보게 되면 첫 소절 안에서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없습니다. 형용사는 A로 표기합니다. 전치사를 찾아보면 우리가 배웠던 전치사가 나옵니다. P 전치사, D 여격, 같은 격성수를 가지고 있는 명사를 찾아보면 바로 뒤에 명사, 여격, 여성 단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ἐν ἀρχῇ가 전치사 구가 되어집니다. 해석을 하게 되면 아르케 안에 말씀이 계신다. 자, 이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이 영어에서는 in the beginning이에요. 그런데 창세기 1장 1절에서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우리가 비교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창세기 1장 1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헬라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순서가 읽습니다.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게 됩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영어에서 in the beginning 요한복음 1장 1절과 영어에서는 같이 해석을 해놓았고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태초에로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빼라고 하는 단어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 그리고 ראשית. 이 빼 전치사는 신약의 요한복음 1장 1절에 나와 있는 ἐν 전치사와 단어는 다르지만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뭐뭐 안에. 그렇다면 해석을 한다면 ראשית 안에서 엘로힘 하나님께서 ברא 창조하셨다. 무엇을 창조하셨느냐? את השמים. 그 하늘들을, 대격 하늘들을 엘로힘 하나님께서 ברא 창조하셨고, ואת הארץ 그 땅, ארץ הארץ 그 땅을 엘로힘 하나님께서 ברא 창조하셨다. 그러면은 창세기 1장 1절하고 요한복음 1장 1절하고 비교해 볼 때에 어떤 말씀이 먼저입니까? 창세기 1장 1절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요한복음 1장 1절이 먼저입니까? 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어떤 말씀이 먼저인지. ἐν ἀρχῇ, ἐν ὁ λόγος, 이 말씀이 먼저냐? 아니면은 창세기 1장 1절이 먼저냐? 우리가 자세히 말씀을 읽어보고 확인해 보면은 어떤 말씀이 먼저인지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아르케 안에 εἰμι, ἐν, 말씀이 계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εἰμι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리고 스테판 논문에서 ἐν 그랬는데 이 εἰμι는 원형입니다. 원형. 이 원형은 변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εἰμι는 원형인데, 자, 헬라어 원문에서 λύω라는 동사가 있어요. λύω라는 동사는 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λύω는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λύεις, λύεις 뒤에 꼬리가 변합니다. 꼬리가. 그러나 이 원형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저 풀다. 자, 능동태 2인칭 단수 λύεις. 그래서 신학교에서 수년 동안 이 어미를 배워요. 이 어미를 어미, 지시어, 꼬리어라고 얘기합니다. 지시어라고 해도 맞고 꼬리어라고 해도 맞아요. 어미라고 해도 맞습니다.
그래서 수년 동안 이렇게 어미를 배우지만 배우고 나서 다시 또 원문 본문을 펴놓고 읽고 해석하려고 하면 그래도 또 해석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래서 원문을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고충을 겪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λύεισ가 나올 때는 능동태 2인칭 단수, λύει가 나올 때는 능동태 3인칭 단수, λύομι 나올 때는 능동태 1인칭 복수, λύεται 능동태 2인칭 복수, λύωσι라고 나올 때는 능동태 3인칭 복수, λύομαι가 나올 때는 중간태 1인칭 단수, λύει가 나올 때는 중간태 2인칭 단수, λύεται가 나올 때는 중간태 3인칭 단수, λυόμεθα가 나올 때는 중간태 1인칭 복수, λυέσται가 나올 때는 중간태 2인칭 복수, λυονται가 나올 때는 중간태 3인칭 복수. 자, 이 λύω라고 하는 것은 원형이기 때문에 풀다라는 이 단어는 절대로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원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원문 본문 돌아갑니다. 자, εἰμι 원형인데 이 동사 εἰμι를 보면은 품사가 동사 직설법 미완료 능동태 3인칭 단수입니다. 원래 이 책으로 만들어진 스테판 원문 성경을 보면 우리 여기서는 3인칭 단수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1인칭 단수, 2인칭 단수, 3인칭 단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복수일 때는 1인칭 복수, 2인칭 복수, 3인칭 복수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단수, S 단수 3인칭으로 나와 있어요. 자, 혼동이 오지 말라고 제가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ἐν 동사. 자, 이 ἐν 동사의 주어를 찾아야 되는데 3인칭 단수가 나오게 되면은 주격 단수를 찾으면 됩니다. 해석하는 방법이 주격 단수가 ὁ λόγος가 나왔습니다. 명사, 주격, 남성 단수. 그러면은 εἰμι ἐν 동사의 주어는 바로 ὁ λόγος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해석하게 되면 ὁ λόγος가 계신다. ὁ λόγος 말씀이 계시는데 어디에 계시느냐? ἐν ἀρχῇ, 아르케 안에 계신다. 아르케 안에 계시는데 어떻게 계시느냐? ὁ λόγος가 동사 직설법 미완료인데 우리 개역성경은 계시니라. 과거입니까? 현재입니까? 영어에는 was. 과거입니까? 현재입니까? 그래서 과거사로 해석이 되어져 있는데 그렇다면 과거에만 ὁ λόγος가 계시고 지금은 안 계시냐? 그건 아니죠. 그리고 미래에는 안 계시냐? 과거에만 계시고 아닙니다. ὁ λόγος는 과거, 현재, 미래 다 ὁ λόγος가 계신 거예요. 근데 번역상 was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영어에서도. 그럼 과거에만 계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어 원문에서 품사에서는 동사 직설법 미완료로 쓴 겁니다. 동사 직설법 미완료는 과거, 현재, 미래. 과거에도 계시고 이 말씀이 ὁ λόγος가 현재도 ὁ λόγος가 계시고 미래에도 이 ὁ λόγος가 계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개역성경에서도 영어에서도 설명해 줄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오직 원문에서만 정확하게 해석해 줄 수 있는, 말해 줄 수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해석을 하게 되면 ὁ λόγος 말씀이 아르케 안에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 과거, 현재, 미래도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로 해석을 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소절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소절은 καὶ ὁ λόγος ἐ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쉼표에서 한 소절을 나눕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미 배웠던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전치사를 찾아보면 전치사가 나오는데 πρός라고 하는 전치사가 등장하게 됩니다.
πρός라는 전치사는 피전치사의 목적격인데 같은 격성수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찾아보면 바로 뒤에 τὸν θεόν이 나옵니다. 명사 목적격 남성 단수입니다. 그래서 πρὸς τὸν θεόν이 전치사 구가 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πρός라고 하는 단어는 뭐뭇을 향하여라는 단어인데 여기에는 향하여라는 단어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원문을 보면서 이 함께라는 뜻은 잘못 해석해 놓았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πρός라는 단어가 뭐뭇을 향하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나 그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함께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라고 해석을 해도 번역이 잘못된 해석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εἰμι ἐν 동사가 나옵니다. 여기도 영어에서는 was로 번역을 해 놓았고 우리 개역성경은 계셨으니 라고 하는 과거사로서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품사를 보면 3인칭 단수입니다. 3인칭 단수가 나오면 무엇을 찾느냐? 항상 주격 단수를 찾아가야 된다라고 앞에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주격 단수를 보면은 ὁ λόγος가 앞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ὁ λόγος는 명사 주격 남성 단수입니다. 그래서 ἐν 동사, εἰμι 동사의 주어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ὁ λόγος가 주어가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무엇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냐? ὁ λόγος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동사, 직설법, 미완료 등등태로 계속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 존재하고 있었다로 해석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과거뿐만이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에도 바로 이 말씀은 계속 존재하고 있는 말씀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 직설법, 미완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소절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소절, καὶ θεὸς ἐν ὁ λόγος. 자, 여기에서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왜 형용사, 명사를 얘기하느냐? 앞에서 이미 형용사하고 명사를 배웠기 때문에 그 소절 속에서 우리가 배운 것을 먼저 해석하고 동사를 또 해석하게 되면 우리가 먼저 배웠기 때문에 쉽게 해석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형용사 또는 전치사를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기 세 번째 소절에 보니까 형용사도 없고 동사도 없어요.
동사가 아니라 전치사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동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 소절에서도 ἐν 동사가 나왔고, 두 번째 소절에서도 ἐν 동사가 나왔고, 세 번째 소절에서도 ἐν 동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ἐν 동사가 세 번 나오게 됩니다. 이 ἐν 동사에 보면은 3인칭 단수가 나옵니다. 3인칭 단수가 나오면 주격 단수를 찾아가는데 바로 뒤에 보면은 ὁ λόγος가 나오는데 ὁ λόγος가 명사 주격 남성 단수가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어떤 것이 문제냐? 바로 또 앞에 보니까 θεός라고 하는 명사 주격 남성 단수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ἐν 동사의 ἐν 동사는 ὁ λόγος를 주어로 쓸 것이냐? 아니면 θεός라고 하는 이 θεός를 주어로 쓸 것이냐? 어떤 단어를 주어로 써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앞에서 보면은 요한복음 1장 1절은 ὁ λόγος가 주어가 되어집니다. 첫 번째 소절에서도 ὁ λόγος가 주어가 되어졌고 두 번째 소절에서도 ὁ λόγος라고 하는 이 말씀이 주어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소절에서도 바로 θεός가 주어가 아니라 ὁ λόγος가 주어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ὁ λόγος가 주어가 되어지고 θεός라는 이 θεός는 바로 εἰμι 동사의 보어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어라고 하는 것은 보충 설명해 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해석을 하게 되면은 바로 ὁ λόγος는 하나님, 하나님 존재이다. 계속해서 하나님 존재 그 자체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 앞으로도 여호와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 그 자체, 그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이? ὁ λόγος, 말씀은 하나님 존재이다. εἰμι라고 하는 것은 지금 존재로 있다, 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은 θεός 그 하나님으로 지금 같은 분으로 계속 존재하고 계신다 라고 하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2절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1장 2절을 읽습니다. οὗτος ἐν ἐν ἀρχῇ πρὸς τὸν Θεόν.
여기에서는 소절을 나눌 게 없습니다. 한 절입니다. 한 절을 놓고 그냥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형용사를 찾아보면 형용사가 없고 전치사는 등장을 합니다. πρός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P 목적격, P 전치사, A 목적격 같은 격성수 뒤에 τὸν θεόν, 명사 목적격 남성 단수에서 πρὸς τὸν θεόν이 전치사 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πρός는 뭐뭇을 향하여라는 뜻이지만 뭐뭐와 함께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과 함께. 또 앞에 보면 ἐν 전치사가 등장합니다. P 전치사 D 여격입니다. 같은 격성수 가지고 있는 단어를 찾아보면 뒤에 ἀρχή가 나오는데 ἀρχή 명사 여격 여성 단수입니다. 그래서 ἐν ἀρχή가 전치사 구가 되어집니다. ἀρχή 안에서, 바로 뒤에는 τὸν θεόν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ἐν 동사, εἰμι 동사 계셨다. 그래서 품사를 보면은 동사 직설법 미완료 능동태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 주어를 찾아보면 이 주어가 앞에 οὗτος가 나오는데 주격 남성 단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εἰμι ἐν 동사의 주어는 바로 οὗτος가 되어집니다. 그가 계셨다. 계셨는데 어떻게 계셨느냐? 동사 직설법 미완료로 계속. 그래서 동사 직설법 미완료 나올 때마다 과거, 현재, 미래 계속해서 말하지 아니해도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과거, 현재, 미래가 거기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가가 누구냐? 그가가 형용 대명사 지시사, 누구를 지시하고 있는데 누구냐? 주격 남성 단수인데 주격 남성 단수는 바로 1절에서 ὁ λόγος도 명사 주격 남성 단수가 되고 θεός도 명사 주격 남성 단수가 됩니다. 그래서 2절에서 οὗτος 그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말씀 ὁ λόγος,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태초 안에 하나님과 함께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는 성경에서는 떼어놓지 않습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7절 너희가 나를 알았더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10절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하고 있다. 그럼 예수님도 아버지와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일을 할 때에 주님은 홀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함께 같이 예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면서 예수님하고 하나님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이면서 함께 늘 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καὶ ὁ λόγος ἦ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καὶ Θεὸς ἦν ὁ λόγος. 2절에 οὗτος ἦν ἐν ἀρχῇ πρὸς τὸν Θεόν 했을 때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는 장면을 설명해 주고 있는 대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시간으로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